하루 수술 10개 하기. 이유는 중간에 화장실도 갔다 오고 해야 돼가지고 한 번에 10시간 하는 거는 저는 무리 돼요. 그렇게 수술 잘 안 합니다. <laughs> 네. 네. 다음. 목 디스크보다는 허리 디스크 안고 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목 디스크가 있으면은 마비도 올 수 있고 치명적인 질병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허리 디스크가 좀 차라리 나은 것 같습니다. 착한데 일을 못하면은 제가 일을 좀 도와주고 하면 되는데 일만 잘하고 좀 인성이 부족한 사람은 같이 가기 힘들 것 같은데요. 네. 여보 미안해 수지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. 저는 장교로 갔는데 레지던트는 다시 못하겠어요. 그냥 군대 다시 가겠습니다.